왠지 하품하는 것 같아.
왠지 하품하는 것 같아?
이거는 아, 나도 부르자.
아, 나도 좀 부르자.
아니, 아니 나는 왜 못 부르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자기만 부르면서.
잘난 척쟁이. 우리 아빠는 집채만큼이나 몸집이 크면서도
고민형만큼이나 부럽다.
부드럽다.
부드럽다.
<laughs>
<laughs>
나는 우리 아빠가 정말 좋다. 왜 그런지 알아?
왜?
아빠가 나를 사랑하니까 지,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니까. 아, 접시가 왜 발이 있어?
여기 진짜 여기도 있어요.
<laughs> 그래. 왜 그래?
<laughs> 이제.
아빠랑 무엇을 할 때 가장 좋아?
저요?
응.
아빠랑 저와 함께하는 것도 좋아해요.
음.
짠짠짠짠짠짠짠짠짠.
그게 뭐야, 시우라?
응, 수염이요.
응?
빨리 코로나가 끝나야 되겠네.
네, 빨리 끝나면 좋겠어요.
나는 빨리 안 끝나면, 아, 나는 빨리 안 끝나면 좋겠다.
왜?
학교 가서 빨리 백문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그래도 학교도 재밌잖아. 지금 이거 그러잖아요.
응.
이거 꿈으로 나타나면 좋겠어. 아니면 현실이면.
왜?
저도 이게 꿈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러면 아빠랑 같이 놀 수 있잖아.
응.
이쪽에는, 음, 이쪽에는 꿈의 세상으로 가는 포탈이 있어요.
응. 오, 엄청난 곳인데?
꿈. 아, 는, 은, 은, 는, 아, 가, 좋냐면 아빠가 나한테 잘, 잘.
응?
음, 됐다. 나는 아빠가 좋, 주, 뜨거워.